야, 코코. <laughs> 마마. 마가 얘기를 너무 많아서 그치? 앨리야, 토대, 토데샴본 Some fish, 양, 양, 양. 만지지 말라고 이제 짜증나서. 어쩌라는 거, 나한테 어쩌라고. 자기는 만져도 되고, 나는 만질 수 없고. 띠퍼못토시안 주는 빼빠 이도대 응? 야, 너, 잠깐만. 응? <laughs> 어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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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옷을 그렇게 뜯으면, 잠깐. 야, 그래, 다 뜯어라. 나. 다 뜯어, 다 뜯어. 다 뜯어. 다 뜯어, 다 뜯어. Comme tu veux. Comme vous voulez, madame. 5 euros. un